감각적인 화이트 PC를 만들 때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되는 그래픽카드 갤럭시 EX GAMER 화이트가 도착했습니다. 우리가 쓰는 컴퓨터의 본체 안에는 정말 다양한 PC 하드웨어가 장착이 되는데 그 중에서는 대다수가 무채색 계열 위주의 어두운 컬러 톤들이 많아요. 그래서인지 조립을 다 해놓고 보면은 우중충한 경우가 있고 좀 심심한 느낌? 뭐 물론 블랙의 어떤 깔끔함 이런 걸 제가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매력은 있어요. 그런데 계속 보다 보면 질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기 PC를 이쁘게 꾸미고 싶은 분들이 두 번째로 시도하게 되는 게 뭐냐, 바로 화이트 PC죠. 오늘은 이런 화이트 PC를 완성시켜주는 그래픽카드 갤럭시 EX GAMER 화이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일단 박스, 갤럭시 박스 디자인의 특징이죠. 가운데 보시면은 이 싸움 잘하는 형이 <laughs> 주먹을 꽉 쥐고 있고요. 그리고 중앙에 What's your game, 네 게임이 뭐든지 다 잘 돌아가니까 걱정하지 말라, 안심시키는 문구가 적혀있고, 그리고 사실 뭐 박스 디자인이 커다란 특징은 없어요. 그래도 뭐 컬러감이 약간 화이트라서 화사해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박스의 하단을 좀 자세히 보시면은 쿨링 솔루션의 특징이 나와 있습니다. 중앙에 있는 쿨링 팬은 102mm의 사이즈, 그리고 좌우에 있는 게 92mm의 사이즈인데, 아무래도 이 RTX 3080의 발열이 조금 심하다 보니까 이걸 한번 극복을 해보려고 이런 쿨링 솔루션을 제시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그 외에는 박스 패키지 디자인에 뭐 이렇다 할 특징은 없습니다. 박스 디자인 너무 우려먹는 거 아니에요? 아니 무슨 14나노도 아니고 인텔이에요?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운데 지포스 RTX 아주 큼지막하게 적혀 있고요. 자, 박스를 열면 이번 세대 갤럭시 그래픽카드의 특징이죠. 지지대가 우리를 반겨줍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이 케이블은 용도가 여러 번 얘기 드렸지만 RGB가 연동되는 케이블이에요. 그리고 뭐 여기에도 What's your game, 지겨워 죽겠어요 진짜. 어쨌든 잘 봤고요. 이 밑에 뭐 부속, 매뉴얼 이런 거 굳이 제가 깊게 설명 안 해도 되겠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EX GAMER 화이트입니다. 아, 역시 이 화이트 그래픽카드가 뭔가 화사한 느낌이 있어요. 우중충한 그래픽카드들 보다가 이런 화사한 느낌의 그래픽카드 보니까 속이 다 시원해지는 느낌? 네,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설명하기 전에 제 첫인상이 어떠냐면 호프의 마이너 버전 느낌이 좀 있습니다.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갤럭시 호프는 언제 나오는 거예요? 왜 얘기가 없어? 갤럭시 분들, 아, 호프 언제 내줄 거예요? 현기증 난다고요 진짜. 일단 전면 shroud 쪽 보시면은 화이트랑 실버가 군데군데 배합이 상당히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블레이드가 투명색인데 투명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그렇죠, RGB가 뿜뿜한다는 이야기죠. 자세히 보시면 저희가 그 박스 디자인에서 확인을 했던 대로 중앙에 있는 쿨링 팬이 조금 더 큰 크기입니다. 아주 자세히 보셔야 확인이 될 거예요. 그리고 측면 shroud 쪽 여기 보시면 갤럭시 로고가 아주 큼지막하게 자리 잡고 있는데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RGB가 뿜뿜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카드는 레인보우 스펙트럼 RGB보다 그냥 화이트 LED로 고정했을 때가 제일 이뻤어요. 여러분, 갤럭시 EX 게이머는 화이트입니다. 그리고 backplate, 단단한 금속 재질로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화이트랑 블랙 컬러가 이 앞편에도 그랬지만 배합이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약간 세련된 느낌? 그런 인상을 좀 받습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컬러감이 깡패여서 그런지 상당히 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합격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유심히 보니까 단점, 그러니까 아쉬운 점이 한 두 가지 정도 발견이 됐거든요. 첫 번째는 이쪽 끝머리입니다. 6개의 히트 파이프가 뭉툭한 게 이 삐쭉 튀어나와 있어요. 사실 이 부분을 이 shroud 끝부분을 조금 더 감싸서 좀 잘 가려냈다면 디자인의 완성도가 조금 올라갈 수도 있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저희가 그래픽카드를 이렇게 riser 케이블로 이렇게 장착하게 되면 이런 건 보이지 않는데, 일반인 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뭐 riser 케이블 장착해서 굳이 이렇게 수직으로 장착 안 하시고 보통은 수평 장착이라고 해서 이렇게 끼우실 텐데, 이 경우에는 여기 튀어나온 히트 파이프 너무 잘 보이거든요. 아, 이거 마감 좀 아쉽습니다. 물론 이렇게 뚫려 있는 게 쿨링 성능 자체는 더 좋을 거예요. 당연히 뜨거운 바람이 빠지는 구역 자체가 더 넓게 확보되는 거니까 쿨링 성능 쪽으로 보자면 조금 유리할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쉬웠던 점은 지금 보시는 EX GAMER 화이트보다 더 하이 라인업인 SG 같은 경우엔 이쪽 배기구 영역에다가 추가로 장착할 수 있는 어떤 쿨링 팬 액세서리 그런 걸 줬었거든요. 근데 이번 EX 게이머는 그런 게 지급이 되질 않아요. 디자인의 완성도를 위해서 그걸 제외했다, 뭐 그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갤럭시 분들 이런 포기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근데 아쉬운 부분이 있다곤 쳐도 전체적인 디자인의 완성도는 되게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black and white, 후행크 컨셉 이런 거 상당히 좋아하는데 제 눈에는 합격입니다. 자, 그럼 뭐 디자인은 다 살펴봤고 이제 이걸 분해해서 이 안에 들은 기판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해가 완료가 됐습니다. 일단 히트 싱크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품의 두께 자체가 거의 3슬롯에 가까운 크기다 보니까 히트 싱크 자체가 엄청 커요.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6개의 광폭 히트 파이프가 이 본체 히트 싱크를 관통하는 그런 형태로 구조가 설계되어 있습니다. 히트 싱크 자체의 크기나 두께만 봐서는 쿨링 성능은 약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전 하이 라인업인 SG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 형형색색의 케이블들이 노출이 돼서 좀 별로다, 그지 같다, 솔직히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번 제품은 그런 케이블들의 노출이 없기 때문에 깔끔한 맛이 있습니다. 이건 살짝 칭찬하고 싶어요. 반대편 쪽에는 케이블들이 노출되는 게 있긴 한데 그래도 갤럭시가 노력을 했어요. 뭐냐면 여기 보시면 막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보이시죠? 이런 형형색색의 케이블을 감추기 위해서 블랙으로 마감 처리를 어느 정도 해놨어요. 이 부분은 좀 가산점을 줄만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런 케이블의 마감 누가 신경 쓰냐, 볼타 너밖에 안 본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텐데 여러분, 감성이란 게 이런 작은 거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다음은 backplate. 아, 이 backplate 상당히 디자인은 예뻤는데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움이 남는 구성이었어요. 뭐냐면 보시는 대로 디자인 상당히 예쁘거든요. 블랙이랑 화이트 컬러링 조합 상당히 감각적이고 세련됐어요. 그런데 뒷면에는 써멀 패드가 하나도 발려있지 않았습니다. 뭐 물론 3080이 3090처럼 이 PCB 기판 후면에도 메모리 모듈이 노출되는 건 아니라서 굳이 써멀 패드가 필요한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래도 전원부 온도의 어떤 전달, 발열의 전달에 있어서는 써멀 패드가 이런데 잘 구성이 되어 있으면 도움이 되거든요. 갤럭시 분들, 제가 이런 말씀까지 굳이 안 드리려고 했는데 호프 언제 나오냐고요. 아, 내 호프! 다음은 기판. 가운데 보시면 NVIDIA CUDA 코어가 무려 8704개가 탑재되어 있는 GA102 칩이 중앙에 자리 잡고 있고, 그리고 그 테두리에는 GDDR6X 메모리가 10GB 용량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부는 보시는 대로 되게 많아요. 무려 20페이지입니다. 하이 라인업인 SG보다 훨씬 더 많은 구성이에요. 사실 이 기판을 좀 보다 보니까 이게 확실히 형은 맞구나 그런 생각은 들었어요. 그래서인지 power limit이 SG 같은 경우에는 100% 위로 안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105%까지 power limit이 제한 해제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overclock을 좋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boost clock에 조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리고 디테일한 부분이 있는데 이쪽 8 플러스 8핀 파워 커넥터 쪽 보시면은 메탈로 이렇게 테두리 부분을 되게 잘 마감해놨거든요. 이런 것도 되게 잘 해놨네. 자, 한번 분해해서 기판이랑 heat sink 다 살펴봤으니까 이제 RTX 3080 EX GAMER 화이트의 성능과 기타 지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퀘이사존은 인텔의 i9 9900K를 장착한 환경에서 RTX 2080 슈퍼 파운더스 에디션과 비교를 진행해봤습니다. 갤럭시 RTX 3080 EX GAMER 화이트의 경우 boost clock이 1755MHz로 3080 파운더스 에디션보다 45MHz 더 높다는 걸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모든 테스트는 4K 해상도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게임 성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3DMark 타임스파이에서는 17,601점으로 2080 슈퍼 대비 50% 더 높은 점수가 확인되었고요. 오랫동안 사랑받은 게임 타이틀 배틀그라운드에선 평균 114.6프레임으로 2080 슈퍼 대비 56.1% 더 높은 게임 성능을, 화제의 최신 타이틀인 데스 스트랜딩에선 평균 82.2프레임이 확인되어 2080 슈퍼 대비 44% 더 준수한 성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발열, 소음과 소비 전력입니다. 배틀필드 5를 10분간 구동해본 결과 최대 온도는 69도로 확인되었는데요. 2080 슈퍼 대비 약 4도 정도 더 낮은 온도였습니다. 최대 소음은 43.2dB로 확인되었는데요. 2080 슈퍼 대비 약 0.1dB 더 높은 소음이었습니다. 소비 전력의 경우 갤럭시 RTX 3080 EX GAMER 화이트가 321.4W로 2080 슈퍼 대비 약 98.8W 더 높은 평균 소비 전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갤럭시 RTX 3080 EX GAMER 화이트를 살펴봤는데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지만 호프 마이너 버전의 느낌이 너무 강해요. 이 트리플 쿨링 팬의 이미지도 그렇고 이 컬러링 자체도 그렇고 사실 호프에 많이 가까운 그런 그래픽 카드입니다. 얼핏 보면 한 3초 호프 정도? 뭐 어쨌든 화이트 PC를 꾸미고 싶은 분들한테는 이 제품의 명확한 컬러가 어떤 메리트가 될 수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만약 여러분이 이런 쿠앤크 PC 한번 꾸며보고 싶다, 도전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라면 여러분의 도전은 EX GAMER 화이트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QM 볼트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호프는 언제 나온다는 거야 진짜. 안 나온대? 만들고는 있는 거냐?